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당신은 속으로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한 생각은 주님 앞에 죄를 쌓는 것과 같습니다. 선행을 드러내놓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판단은 사람과 다르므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그분을 불쾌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선하다고 여깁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당신보다 더 선하게 여기고 스스로 낮아지십시오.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생각은 해가 되지 않지만 나는 다른 사람보다 월등해 라는 이 의식은 삶의 재앙을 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겸손은 평안을 주지만 교만은 시기와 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제가 아는 한 여자 성도님이 계십니다. 체구도 굉장히 작으시고요. 내성적인 성격이셔서 어디 봉사를 가시면 항상 뒤에서 설거지를 하시고 절대 앞에서 어떤 말씀을 하시거나 큰 소리를 내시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항상 쑥스러워하시고 부끄러워하시는 모습만 봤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성도님은 참 내성적이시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서울역 계단을 내려가서 광장 쪽으로 걸어갈 때였습니다. 노숙자 손님 아저씨들께서 어디론가로 우르르르르 떼를 지어서 달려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분들이 어디를 저렇게 가시나 하고 가만히 보는데 거기에 그 성도님이 계셨습니다.
아저씨들께서 떼를 지어 달려가셔서 그 여자 성도님 주변을 삥 둘러싸시는 거예요. 무슨 일이지? 뭘 나눠주시나 하고 가만히 보는데 우리 성도님께서 큰 텀블러를 하나 꺼내셔서 아저씨들에게 종이컵에다가 뭐를 따라주셨습니다. 저게 뭔가 하고 가만히 보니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물이었어요. 그 모습을 뵙는데 그 자리에서 멈춰 섰습니다. 한동안 멍하니 지켜봤어요. 아, 나는 나눠드릴 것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성도님께서 정성스럽게 준비하신 따뜻한 물을 나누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정말 내성적이신 분이신데 광장에 서 계신 성도님을 뵈면서 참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도 저렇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경험한 가장 아름다운 모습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묵묵하게 좁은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의 뒷모습을 보면 우리도 모르게 겸손한 마음이 찾아오지요. 마음에 평안이 들고 저도 모르게 옷깃을 여미게 됩니다. 아, 나도 저 모습이면 얼마나 좋을까. 그 아름다움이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는 것 같아요. 그 성도님께서는 제가 그날 성도님을 뵈었다는 것을 아직 모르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몇 년이 지났지만 마음속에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의 삶이 누군가에게 그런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나에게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마실 것을 주었다. 그러니까 그 칭찬을 들은 한 성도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주님, 저는 주님께 그렇게 드린 적이 없습니다. 꾸준히 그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은 어느 한순간을 특별히 기억조차 못하십니다. 그런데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주님을 섬기고 계셨던 것이죠. 우리들의 오늘의 하루가 꼭 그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에 또 누군가의 마음에 따뜻하고 아름다운 한순간으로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그 작은 시간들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오늘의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꼭 그런 하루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아름다운 기억을 남겨드리는, 아름다운 뒷모습을 보여드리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을 대접해드린 어느 한 성도님의 이야기처럼 우리도 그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분주하게 살아가면서 이것저것 신경 쓸 것이 많이 있겠지만 순간순간 찾아오는 우리 주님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이라도 따뜻한 물 한 잔이라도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죄성을 가진 사람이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의지에 대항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에 대하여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작은 것 하나 순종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작은 것부터 하나씩 순종하십시오. 처음부터 죄의 유혹에 거세게 저항하십시오. 악한 습관을 버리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죄에 끌려다니고 말 것입니다. 어느 한 목사님의 간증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 알코올 중독자들을 치유하는 사역을 하시는 분입니다. 이 목사님께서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치유를 해주고 그들이 알코올 중독에서 놓임받을 수 있도록 많은 애를 10여 년간 쏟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충격적인 본인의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단 한 명도 알코올 중독에서 완전히 건져내지 못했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그게 참 얼마나 절망이 되던지 정말 저 목사님의 마음이 좀 씁쓸하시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내 혼자 그 생각에 잠겨 있다가 저의 마음에 한 가지 물음이 떠올랐습니다. 과연 우리들도 우리들의 모습을 주님께서 보신다면 어떻게 말씀하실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돌이키기 어려운 것처럼 우리도 악한 습관에서 굉장히 돌이키기 어렵고 그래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우리 스스로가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산상수훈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는 습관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박보영 목사님께 들은 10년이 지난 이후로도 아주 이것이 제 마음대로 잘 되지 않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많은 실패할 알코올 중독자의 이야기가 실은 저의 이야기고 사실은 우리 주변의 신앙인들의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뭐든지 저절로 자연스럽게 한 번에 되는 것을 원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어떤 영역도 자연스럽게 저절로 한 번에 되어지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수영을 배우는 것처럼 끊임없이 주님 앞에 애쓰고 노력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무엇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 주님은 뿌리지 않는 곳에서 거둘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작은 습관을 하나 심어보면 어떨까요? 아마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주님께서 기쁨으로 단을 거둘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귀한 거룩한 습관을 하나 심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작은 습관을 하나 뽑아놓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모든 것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보다 더 유익한 것은 없습니다. 영적 성장은 끊임없는 고통을 통하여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만일 고난보다 낫고 유익한 것이 있다면 주께서 그것을 가르쳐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분을 따르는 자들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지금까지 당신은 기록된 진리의 말씀을 읽고 탐구해 왔습니다. 이제 최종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나는 천국에 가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마주하겠노라. 제가 우리 ICC 청년들과 함께 사사기 6장의 말씀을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사사기 6장 말씀은 기드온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셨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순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찾아가 그날 밤에 당장 즉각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을 부탁하셨습니다. 그것은 아버지 제단을 주님의 이름으로 찍어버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온전히 주님께 마음을 열 때까지 수차례 수시간을 기다리실 수 있었으나 그가 은혜를 경험하자 그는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해야 했습니다. 성경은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기드온에게 이 하나님을 따를 것을 요구하셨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청년들과 이 설교를 나누면서 우리 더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유보하지 말라고 권면했던 기억이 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내가 예수를 따라가는 제자인가? 나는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저에게 큰 도전이 됐고 자신의 인생에 이 질문을 깊이 물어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아주 심각한 얘기들을 몇 마디 저에게 던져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교회를 다니는 것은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모시겠다고 결단하는 것은 우리가 잘 해보지 않고 끊임없이 대답을 유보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기다려 주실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따라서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대답을 물어오실 텐데 혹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신다고 고백하셨나요? 이 대답을 하지 않고 직분을 받을 수도 있더라고요. 이 대답을 유보한 채 오랫동안 교회를 다닐 수도 있더라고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 여러분의 재정의 주인이 누구인지, 여러분의 시간의 주인이 누구인지, 예수님이라는 대답을 즉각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순간에 다시 한번 우리 예수를 우리의 주라고 왕이라고 고백하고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고백을 받아 주시옵소서. 유보했던 우리의 대답들을 주님께서 듣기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분의 음성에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말씀입니다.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당신이 완전하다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고난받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 완전해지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짐을 함께 지면서 완전해지는 법을 배우도록 하셨습니다. 세상에는 결점이 없는 사람도 짐이 없는 사람도 스스로 만족할 만큼 지혜로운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의지하고 위로해야 합니다. 서로 돕고 의논하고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믿는 성도라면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의 진짜 인격은 역경을 만났을 때 드러납니다. 역경은 그의 진정한 사람됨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만일 당신이 역경 가운데 온전해지길 원한다면 혼자가 아닌 함께가 되는 인생을 선택하십시오. 일본에 고지마 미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고지마 미유는 특수 청소부인데요. 이 고지마 미유라는 사람은 비교적 22살이라는 이른 나이부터 이 일에 오랜 시간 동안 종사해온 사람입니다. 이 특수 청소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죽음을 만나신 분들이 아니라 홀로 사시다가 갑작스럽게 죽음을 만난 이들의 시신과 또 그 시신에서 나온 체액, 또 혈흔, 그것들을 치우고 청소하는 일 등을 말합니다. 홀로 사시다가 돌아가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 사망 소식을 그 지인들이 뒤늦게 전해 듣는 경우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신이 오랜 시간 동안 방치돼서 심히 부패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또 그 시신에서 나오는 특유의 냄새나 또 혈흔, 체액 등이 벽지나 또 장판에 깊이 스며드는 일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그래서 일반 청소 도구로는 치울 수 없어서 이런 특수 청소라는 독특한 직업들이 생겨난 것이죠. 이 고지마 미유가 돌아가시는 분들의 사연을 가만히 보니 참 사연도 다양하답니다. 본인의 죽음이 가까운 것을 알았는지 손에 핸드폰을 급하게 쥐고 어딘가로 연락하려고 하시다가 그냥 그대로 돌아가시는 분들의 모습도 봤고요. 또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려고 욕조에 들어가시려다가 그대로 갑작스럽게 죽음을 만난 이들의 모습도 보면서 이 고지마 미유라는 사람이 홀로 돌아가시는 이들의 시신과 또 그 현장을 지켜보면서 적지 않은 많은 충격을 받습니다.
이 고지마 미우가 더 이상 홀로 갑작스럽게 죽음을 만나는 이 고독사가 더 이상 우리 사회에 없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고독사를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미니어처로 홀로 돌아가시는 이들의 현장을 재현해서 전시회를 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고요. 이 고지마 미우라는 사람이 얼마 전에는 책까지 써서 세간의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영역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홀로 한다 할지라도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슬쩍 들어와 홀로 조용히 앉아 찬양을 몇 마디 읊조려 한다고 해도 은혜를 받는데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홀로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다고 해도 은혜를 받는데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항상 좋을 수만은 없는 것이죠. 시험과 유혹, 핍박, 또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갖가지 어려움들이 순식간에 우리를 덮쳐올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홀로 근근히 버티지만 정작 우리가 심히 흔들리고 무너질 것 같은 바로 그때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고 기도 부탁을 할 사람, 또 우리가 손을 내밀고 우리 심령의 어려움을 토로할 수 있는 바로 그 동역자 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없다고 한다면 그것을 누구도 축복이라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국 근근히 버티다가 고독사하는 신앙이라면 하나님도 참 안타깝게 여길 것입니다. 다윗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의 삶 가운데는 늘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이셨습니다. 가장 어려운데 요나단을 붙이셨고요. 또 광야에서는 400명 아둘람굴의 형제들을 붙이셨습니다. 왕이 된 후에는 나단과 또 다윗의 세 용사를 붙이셨습니다. 다윗의 삶 가운데는 늘 함께 신앙을 훈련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붙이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언제 무너졌죠? 홀로 있을 때 무너졌습니다. 혼자 왕궁에 남겨져 있었을 때 밧세바를 바라보며 순식간에 덮쳐온 그 시험에 맥없이 다 무너지고 말죠. 여러분, 우리에게 그래서 공동체와 동역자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지고 흔들리고 무너지기 쉬울 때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 심령의 상태를 나누고 함께 손을 붙들고 중보기도를 요청할 수 있는 믿음의 한 사람을 찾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공동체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이 공동체 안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공동체 유익과 축복을 오히려 적극적으로 누리게 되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결코 홀로 할 수 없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공동체를 허락하셨고 피로 사신 공동체, 또 교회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습니다. 주님, 그 가운데 거하며 우리가 겨우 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두신 공동체 안에서 적극적으로 동역자들과 함께 손붙잡고 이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리라 결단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서 15장 18절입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길 원한다면 먼저 당신의 감정을 절제하는 법부터 배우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삶의 변화는 남들과 다른 옷을 입고 삭발을 한다고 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게 될 때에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당신의 감정이 앞서는 한 평화란 있을 수 없습니다. 특히 신앙 공동체에서 당신의 감정에 따라 말을 함부로 내뱉지 마십시오. 처음에 품었던 신실함과 사랑을 유지해 가십시오. 저희 둘째 아이에게 저희 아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기는 일에 대해서 주의 말씀을 전했더니 저희 둘째 아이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내가 생각할 때 그 이야기는 내가 들을 것이 아니라 태경이가 들어야 할 이야기라고 말이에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한참 깔깔거리면서 웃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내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인데 우리는 내 배우자를 위해서, 내 아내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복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는데 이 복음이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거라고 우리는 여기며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내 감정은, 내 인격은 하나님의 복음의 다스림을 받아야 될 대상에서 제외를 해놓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말투는, 내 생각은 이 복음의 대상에서 철저하게 벗어난 나만의 영역이라고 여겨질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글에 보면 우리의 감정은 주님께서 다스리셔야 한 분명한 주님의 영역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혈기가 나기도 하고 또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어느 날 어느 교역자가 저에게 와서 너무 힘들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는 제가 부교역자들에게 잘해주는 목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말로 상처를 주거나 그들의 인격을 밟아버리는 그런 나쁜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역자가 저에게 해준 모습은 영락없이 그런 모습이더라고요. 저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제가 살아서 제 마음대로 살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겸손히 우리 주님에게 간구하려고 합니다. 주님, 내 말과 생각과 성품이 주님의 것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것입니까? 아니, 여러분의 감정은 누구의 것이고, 여러분의 인격은 누구의 것이고, 여러분의 말투와 여러분의 성품은 누구의 것입니까? 태경이가 변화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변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복음의 말씀입니다. 우리 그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하나님 통치에 벗어나 있는 내 감정과 생각과 말투와 악한 습관을 우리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주님 안에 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